계약이 완료되는 시점에 이런 멘트를 듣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하게 중간에 발주를 취소하셔도 되는 거고요. 이 시국에도 업계 일 위를 하고 있는 렌미인 김용호 대표입니다. 요즘 참 차가 안 나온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저도 요즘 계약하면서 약간 적금 붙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반년 만기 고객님도 계시고요, 일 년 만기 고객님들도 계십니다. 이런 시기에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영업 꼼수에 대해서 좀 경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차가 늦게 나온다. 딱 떠오르시는 거 없나요? 바로 견적 번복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저희 렌미인에서 계약하신 분들도 계약이 완료되는 시점에 이런 멘트를 듣게 되실 겁니다. 고객님의 적용 금리나 뭐 특판 할인가라든지 잔가율은 차량 배정이 완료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건 장기 렌트나 리스가 어떤 프로세스로 움직이느냐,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요. 단계는 이렇습니다. 상담, 심사, 발주, 생산, 배정, 계약, 출문, 등록, 인도. 계약이 몇 번째 단계에 있죠? 차량이 배정이 완료된 후, 즉 생산이 완료된 후라는 겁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뭐다? 그냥 단순히 심사를 보셨고 차를 만들어 달라 라고 이제 요청을 했던 단계였던 거지, 캐피탈과 계약을 진행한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하게 중간에 발주를 취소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 매달 바뀌는 캐피탈의 조건 때문에 발주 당시의 조건과 계약 당시의 조건은 상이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가끔 심사 시기 견적으로 소급 적용을 해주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만, 그게 가능한 캐피탈이 몇 군데 없고 또 캐피탈이 그 정책을 바꿀 수도 있는 거니까요. 예전같이 차량 생산 계획이 대부분 뭐 한 달일 때는 견적 번복을 하기에는 약간 좀 꺼림칙했다 라면, 지금 막 육 개월, 일 년이 걸리는 상황에서는 당당하게 바뀌었습니다 고객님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일 년을 다시 기다리, 그럼 소비자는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까?
아, 안 돼!
솔직하게 그냥 제 마음을 말씀드리면 그냥 렌미인에서 하시면 되지만, 저희 렌미인도 뭐 못 믿겠다 라고 하신다면 가장 견적이 저렴했던 세 명의 각각 다른 영업사원들에게 발주를 넣으세요.
적당해라, 적당히.
그 다음에 나중에 가장 저렴한 한 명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단 캐피탈은 겹칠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그냥 지점이나 대리점을 통해서 발주를 넣고 차가 나오는 시점에 가장 저렴한 캐피탈을 선택해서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것도 근데 사실 믿음과 신뢰의 문제이다 보니 모든 건 다 여러분의 선택이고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차량 구매하기 어렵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줄평, 렌미인으로 고고.